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to부정사, 동명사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정리할 게 많죠. 자, 특히 오늘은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과 동명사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서 하는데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동명사는 둘 다 명사처럼 쓰인다는 것이 공통점이었죠. 그런데 하나 주의할 게 있었죠. 주어 자리나 보어 자리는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와 동명사를 써야 할 경우에 우리가 동사에 따라서 예를 들면 want to류는 앞으로 할 일이니까 to부정사를 선택했었고 그 다음 enjoy 부류는 즐기다, 뭐뭐 하는 것을, 이때는 이미 해봤으니까 동사의 ing. 자, 다시요. Want to류는 to부정사와 어울렸어요. 무슨 자리에? 목적어 자리에. 자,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어려웠죠, 좀. 그런데 때로는 목적어 자리에 자, to부정사나 동명사를 둘 다 써도 의미도 변하지 않고 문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동사들이 있는데요. 이런 겁니다. 두 남녀를 생각했을 때 두 남녀가 서로 좋아하고 그 다음 사랑하고 그러다 좀 싫어할 수도 있겠죠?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서 사랑을 시작해요. Start. 자, 그 다음 begin. 그 다음 사랑을 지속해요. Continue. 저는 이렇게 암기했었거든요. 자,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like부터 continue까지 이 6개의 동사들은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나 동명사를 둘 다 써도 의미의 변화가 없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문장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좋아합니다. 읽는 것을. 자, like 뒤에는 to부정사, 동명사. 그래서 to read, reading books before bed. 잠자기 전에. 자, 그 다음 love의 밑줄. 그들은 love, 너무나 좋아합니다. To swim, swimming, 수영하는 것을 둘 다 가능, 바다에서. 자, hate의 밑줄. She hates, 그녀는 싫어합니다. 뭐 하는 거? To wash 또는 washing, 설거지하는 거. To wash the dishes. 자, 언제? 밤에. 자, 그 다음 start의 밑줄. 우리는 시작했습니다. 뭐 하는 거? To study, studying 둘 다 쓰고 공부하는 것을 무엇을 위해서? 시험을 위해서 그것도 함께. 자, 그 다음 begin의 과거 began의 밑줄. 그는 시작했습니다. To learn 또는 learning 영어 공부하는 것을 언제? 작년에. 자, 정리되시죠, 여러분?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써서 의미 변화 없는 것들 정리하셨습니다.